위험해요. 마법사들의 도시가 위험해요. 아직 달이 차오르지 않았어. 이대로는 눈을 뜰 수 없어요. 마법사들의 도시를 지켜줄 다른 쿠키의 도움이 필요해요. 그래요. 용감한 마음을 가진 누군가가. 당신의 꿈을 말해줄래요? 별들이 우리를 지켜줄 거예요. 행복한 꿈을 그릴게요. 모두가 잠든 밤이면 별을 그린답니다. 마법은 끝없는 밤하늘과 같죠. 행복한 꿈을 꾸었어요. 함께 별을 보러 갈까요? 꿈이 흐르고 별빛이 춤을 춰요. 달은 언제나 여러분을 비추고 있답니다. 전 모두의 꿈을 볼 수 있어요. 나아가는 걸 두려워 말아요. 별들도 우리의 승리를 노래해요. 세상은 꿈으로 가득하답니다. 이 꿈이 행복한 결말이기를. 따뜻한 빛이 우리를 지킬 거예요. 승리의 꿈을.